영국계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이 드디어 XRP를 꼭 집어갖고 8달러까지도 갈 수도 있다. 예, 3배, 4배 뛸 수 있다. 언제요? 내년 상반기에 그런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가 얘기하는 XRP가 그럴 수 있는 근거에는 몇 가지를 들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뭐냐면 사실상 유일하게 법원을 통해서 법적 리스크를 해소한 그런 유일한 암호화폐라는 거죠. XRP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올해 토레스 판사가 결국에는 판결을 통해서 법원을 통해서 XRP를 상품으로 규정을 해줬어요. 예, 물론 이제 어느 해 이전에 판 거에 대해서는 아니었지만 그 이후에는 소급까지 해줘서 이거는 상품이다라는 식으로 규정을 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기관 입장에서는 좀 더 안전하다는 거죠. 그랬을 때 바로 그런 부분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 이번에 XRP가 10월에 출시 이후에, 11월에 출시 이후에 XRP가 ETF 출시 이후에 오히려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마저도 자본 순유출이 일어날 때 약 13조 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자금의 순유입을 경험을 했습니다. 이거는 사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의 기록을 깬 거예요. 오히려 가장 짧은 시간 내에 가장 많은 규모의 자본 순유입을 이뤄내는 그런 쾌거를 이뤄냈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것도 한계가 있는 거죠. 하지만 그 한계가 내년에 깨집니다. 즉 내년 1월, 2월에 Clarity 법안이 통과될 예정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Clarity 법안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암호화폐를 증권이 아니라 명확하게 상품이다 라고 미국 국법으로, 미국 법으로 그렇게 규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 순간 어떻게 됩니까? 지금까지 법 외, 불법은 아니지만 법의 바깥에 존재했던 암호화폐들이 미국 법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증권이 아닌 상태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동안 맛보기 투자만 했었죠. 기관이나 기업들이 맛보기, 베타 테스팅, 맛보기 투자만 했었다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개인과 비교하면 엄청난 큰 자금이 들어왔다 볼 수 있으나 오히려 기관이나 기업의 유동성, 자금 규모를 봤을 때는 아주 극히 일부의 자금만이, 그것도 극히 일부의 기관들만이 암호화폐를 투자를 했었습니다. 근데 내년 1, 2월에 Clarity 법안이 통과가 돼버리면 이제 합법적인 자산이 되는 거고, 기관이나 기업들이 자신의 포트폴리오에 암호화폐 ETF를, 최소한 암호화폐 현물이 됐건 최소한 암호화폐 ETF를 자신의 포트폴리오 투자 리스트에 공식적으로 넣는다는 거죠. 게다가 10월 달에 ETF staking도 가능하다. 그래서 2, 3% 정도의 수익을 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걸 재무부가 통과시켜 줬기 때문에 기관 입장에서는 이제 합법화된 암호화폐 현물 그리고 ETF에 기관의 자산을 포트폴리오 투자할 수 있다는 거죠. 내년부터. 그랬을 때 특히 ETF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우리 XRP가 엄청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스탠다드 차타드는 그런 것 속에서 XRP가 거의 8달러 초 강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 10달러도 가능하다고 봐요. 내년 상반기에. 예. 그 상반기가 2분기냐 3분기냐 이거는 논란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2분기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떤 전문가들은 중간선거, 내년에 11월에 있는 중간선거 때문에 아마 3분기에 띄울 것이다. 트럼프 행정부에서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내년 상반기에 XRP가 특히 Clarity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ETF에서 홀로 독주했던 XRP의 초강세가 예상되어진다. 8달러, 10달러 정도가 예상되어진다라는 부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재단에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제대로 보는 것도 중요하고 또 거시경제 상황들을 보는 것도 중요하고 매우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사실은 이 모든 거를 무시하더라도 재단이 어떻게 하느냐가 사실은 이 암호화폐의 성패를 좌우하는 가장 큰 요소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모두 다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과장을 하면 오히려 암호화폐를 통해서 돈을 제대로 버는 사람들은 물론 차트도 보고 거시경제도 보고 하지만 가장 1차적으로 핵심적으로 보는 게 그 암호화폐를 발행한, 제작하고 있는, 공급하고 있는 재단의 정책과 재단의 상황들을 보거든요. 재단의 어떤 정책들만 봐도 우리들은 이 암호화폐 투자를 통해서 막대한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 그중에서 우리가 많이 보려고 노력하는 것들은 락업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그리고 락업의 해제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재단이 얼마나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를 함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인지를 깨닫고, 그 다음에 특히 만약에 우리가 암호화폐를 투자함에 있어서 재단에 무엇을 봐야 되는지 함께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짤막하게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최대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일단 락업 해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요. 이제 락업 해제라고 하는 거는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초기 투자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매도할 수 없도록 물량을 잠가두는데 이거를 풀어주어서 자유롭게 매도할 수 있게 해주는 걸로 의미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락업 해제 이후에는 대규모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때문에 강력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해서 가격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점은 락업 해제 직전의 모습입니다. 락업 해제 후에는 대부분 급락이 오거든요. 그렇지만 그 전에는 대부분 가격의 급등이 연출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제 세력들이 대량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가격이 올라가야지만 수익을 보고 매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충격적인 건 이걸 위해서 재단이나 프로젝트 측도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린다는 거죠. 실제로 리플이죠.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의 락업 해제 전에 가격을 뻥튀기 시키기 위한 그 시세 조작을 한 적이 있었고 이게 발각이 된 적이 있습니다. 물론 본인은 이에 대해서 극구 부인을 했지만 모든 정황을 볼 때 사실은 이미 알 사람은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초기 투자자들 때문이에요. 이 초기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줘야지, 어떤 보상 개념의 수익을 줘야 추가적인 투자 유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 초기 투자자들 뿐만이 아니라 그 외에 2차, 3차 투자자들을 모집하기 위해서는 이런 초기에 부풀리기, 뻥튀기가 필요한 겁니다. 예.
그래서 락업 해제 전에 락업 일정에 맞추어서 매수 타점을 잡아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대두되는 겁니다. 이 락업 해제 후에는 급등 후에 급락 패턴이 옵니다. 이제 그러기 때문에 락업 해제 전에 매수를 해야 되고 락업 해제 후에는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 이래야지 이제 엄청난 수익이 가능해지는 건데요. 제가 특정 경로를 통해서 이 재단 측의 어떤 락업 해제 일정을 입수를 했거든요. 예, 근데 이 해당 문서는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내용은 이렇게 제가 좀 모자이크 한 거 좀 양해 바라고요. 그러니까 이 문서에는 이제 재단 측의 락업 일정부터 물량, 목표가까지 모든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일정에 맞춰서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해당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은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도를 하겠죠. 그래서 우리도 이 일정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 나가면 엄청난 고수익을, 대박을 노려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592-6921로 010-2592-6921로 수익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 모자이크 없는 아까 보셨던 그 문서 원본이랑 그 다음에 이제 언제 어디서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그 시그널이 담겨 있는 문서를 직접 핸드폰으로 PDF 형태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무료고요. 자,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